교회에서 박수 받는 걸 제가 제일 힘들어합니다. <laughs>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그 갑자기 연락을 받아가지고 제가 그 아가페 장로교회라고 어, 교인이 한 삼백 명 모이시더라고요. 그 산라몬에 있는데 열심히들 하세요. 거기에 임시 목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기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빨리 끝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부활절 후 세 번째로 맞는 주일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부활 소식으로 기뻐하시는 여러분과 함께 예배드리면서 또 말씀을 증거하게 되어 감사드립니다. 유대인들의 절기인 <clears throat> 유월절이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한 주 동안 계속되는데요. 같이 일하는 분 중에 유대인 랍비가 있어서 제가 그분에게 유월절 절기를 어떻게 지내냐고 물었습니다. 그는 말하기를 유월절 동안 그들은 가족이나 친지들이 함께 모여서 노예로 있을 때를 회상하면서 해방의 참 의미를 서로 나누고 해방받은 자로서의 책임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눈다고 하였습니다. 유월절과 유월절이 주는 의미를 서로 되새기면서 그들은 신앙의 깊은 뿌리 속에서 자신들의 삶을 새롭게 조명하고 다짐한다는 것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그분의 말을 들으면서 저 스스로 깨달은 바가 많았습니다. 우리가 맞았던 사순절, 고난주간, 성금요일, 그리고 부활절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바로 기독교인으로서 부활절이 오늘 나에게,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인가? 부활절은 기독교인은 우리에게 어떠한 삶의 뿌리와 책임의식을 가지게 해주는가? 서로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함께 삶을 조명하고 새롭게 다듬어 보았는가? 저는 깊이 반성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셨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윌리엄 바클리라고 하는 영국의 성서학자는 고백하기를 이 부활절 신앙은 일 년 중 어느 한 시기에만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부활신앙의 근거에서 매일을 살며 이 부활신앙의 근거에서 죽는 그와 같은 신앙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랬어요. 어느 한 일, 부활주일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신앙의 근거에서 매일을 살고 부활신앙의 근거에서 죽는 그와 같은 신앙이어야 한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이 두 소년이요, <clears throat> 빈정거리는 말투로 믿음 좋기로 이름난 어른에게 물었습니다. 아저씨, 어째서 예수님이 다시 사셨다고 믿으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여러분, 이 질문을 받으시면 어떻게 대답해 주시겠습니까? 어째서 예수님이 다시 사셨다고 믿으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그는 그들에게 글쎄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오늘 이 아침도 나는 예수님과 이야기하고 있었다는 것이지. 바로 부활절은 또 다른 세계로의 통행증이 아니라 이 세계에서의 새로운 시각이라네 그랬어요. 이 세계에서의 새로운 시각이라네요. 지금 허락받고 있는 이 순간을 새로운 시각으로 맞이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의 눈으로 우리 일상생활에서 심지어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을 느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깊이 깊이 묵상하면서 매일매일의 삶 속에 과연 이 내 삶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한 신앙인으로서 부활의 삶으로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내가 죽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사흘 후에 반드시 살아날 것이다. 그 말씀을 믿게 되면은 말씀대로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심을 저는 믿습니다. 오늘의 복음서의 말씀은 부활의 소식은 들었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못한 제자들은 한 곳에 함께 모여는 있었지만은 서로 닫혀지고 갈라진 마음으로 두려워 떨면서 문을 잠그고 계셨습니다. 자기들도 유대인들에게 잡혀서 예수님같이 되진 않을까. 두려워 문을 꼭꼭 잠그고 떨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한번 상상을 해봅니다.
바로 좁은 방에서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 그들은 같이는 있었지만은 서로 달라, 가, 갈라지고 닫혀진 마음으로 서로를 믿을 수가 없어요. 두려워서 떨고만 있었습니다. 언제까지 그들은 두려워 떨며 지낼 수 있을까? 언제까지 나는 이 마음으로 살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해봅니다. 사실은 그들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예수님 앞에서 다짐하기를, 저희들은 주님을 위해서는 저의 목숨 아끼지 않겠습니다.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겠노라고 장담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느 상황 속에서도 절대로 저는 주님을 모른다 하지 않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주님을 모른다 해도 저만은 절대로 주님을 모른다 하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주님 곁에서 주님을 따르겠노라고 다짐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삶의 현장 속에서 한 작은 요정의 물음 앞에 어이없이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당신도 저 예수와 한패죠? 당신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죠? 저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죠? 하는 물음에 생각도 없이 고개를 저으면서, 아니요, 나는 저 예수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오. 나는 저가 누구인지도 모른다오. 심지어 저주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그들은 예수님 없이는 살 수 없느라고 하던 사람들이었고, 예수님을 위해서는 목숨도 아끼지 않겠노라고 다짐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나는 저 예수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고, 그리고 저 사람이 누구인지도 모른다라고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있을까요? 한 분은 이 말씀으로 묵상하는 글에서요, 이렇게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의 기독교인들의 참 모습이 아닌가. 이것이 바로 오늘의 교회의 참 모습이 아닌가. 깊이 반성하며 회개한다는 글에 저는 많이 공감을 했습니다. 우리도 부활절 예배를 드리고 부활절로 세 번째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들은 모습은 어떤지요? 나는 저분이 누군지도 모릅니다. 나는 저 예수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이것은 부활의 소식은 들었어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있는 제자들의 삶이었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이 제자들의 모습을 깊이 묵상하고 되새기면서 오늘 저 자신의 모습을 <clears throat> 정직하게 점검해 보았습니다. 나의 첫 모습은 어떤가? 나도 저 예수가 누구인지 모른다라고 하고 있지는 않는가 하는 것이에요. 나는 저 예수와 아무런 상관도 없이 살고 있지는 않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 여러분들의 모습은 어떠신지요? 한번 깊이 좀 솔직하게 정직하게 점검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삶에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우리도 지금 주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자들로서 이렇게 함께 있지만은 서로 갈라지고 닫혀진 마음으로 서로를 믿을 수 없어서 교회 문을 꼭꼭 잠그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것입니다. 이 두려움에 대한 원어의 뜻을 찾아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두려움은요, 자신을 포기해버리는 것이래요. 확실한 신념 없이 스스로 굴복해버리는 그것을 두려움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마음은요, 사람의 의지를 마비시키고 사람에게 이중성을 조장한대요. 그렇기 때문에 양심의 밝은 그 소리를 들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두려움은 자기의 자기됨을 포기할 수밖에 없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 떨고 있는 사람들은 스스로 밀폐되어 있는 환경에 젖어 있는 사람들이랍니다. 바로 이것이 부활의 소식을 듣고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있으면서도 알아보지 못하고 서로 갈라진 마음으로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서 보면요, 두려움의 형벌이 있느니라 그랬어요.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완전히 이루지 못하느니라 그랬어요. 완전한 사랑만이 이 두려움을 내어쫓는다고 했습니다. 바로 이 사랑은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만이 모든 두려움을 내어쫓을 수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나는 분명히 죽을 것이다. 너희를 위해서. 그리고 사흘 후에 나는 살 것이다. 이 말씀을 믿게 될 때 바로 부활하신 주님은 바로 나의 삶에 우리 속에 계시다고 하는 이 확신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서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구원하느니 그랬어요. 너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려지는 신령한 예배가 되게 하라 하세요. 매일매일의 삶이 되게 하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 자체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예배가 되게 하는 그것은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그 사랑 안에서 가능하다고 합니다. 찬송가의 가사처럼 놀라운 사랑받은 나 네 몸으로 제물을 삼겠네. 부활하신 주님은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그들 가운데 계셨습니다. 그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했어요. 바로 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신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첫 번째로 해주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을 보셔서 그들의 그 모습 그대로 받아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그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했어요. 바로 이 평강은요, 예수님께서 아버지, 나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 아버지의 뜻이 나를 온전하게 내려놓았을 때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었습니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바로 이 평강은 온전한 신뢰에서 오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해서 화평케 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의 임재의 선물이신 것입니다. 저는 이 순간에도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들으실 수 있기를 전 바랍니다. 내 마음속에, 내 삶 속에 너희를 바라보는 속에서 평강의 마음으로 받아보듯이 너도 평강의 마음으로 너희 자신을 받아보고 서로를 맞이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이요. 바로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의 마음에서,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리라 했어요. 예수님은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면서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의 그 가운데 계셨습니다. 아마 그 등장은 말 그대로 그들에겐 공포였을 것입니다. 죽으셨던 주님이 다시 사셨다는 소식은 들었지만 다시 사신 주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은 긴장된 제자의 상황을 부드럽게 만들어주셨습니다. 그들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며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정말 평강을 빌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평강을 빌어주시면서 말뿐 아니라 지금 못자국 난 손바닥과 창자국 난 허리를 보여주셨습니다. 믿음 넘는 그들에게 절대 서운해하시지 않았습니다. 떨고 있는 그들에게 나다, 염려하지 말라 그러시면서 그들을 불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부름을 들은 그들, 이제 그들은 예수님께서 해주신 그 말씀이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나는 죽을 것이고 사흘 후에 살 것이고 분명하게 부활하여서 너에게 있을 것이다. 이 말씀을 믿었을 때에 지금까지 해주신 모든 말씀들이 새롭게 들어왔고, 들어왔을 때에 말씀대로 하옵소서, 내가 그 말씀을 듣겠나이다 하면서 그 말씀의 증인들이 될 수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그들은 극도의 공포에서 기쁨으로 열려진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보면서 서로를 얼싸안으면서 마음과 뜻을 같이 할 수가 있었습니다. 서로가요, 주님 안에서 마음과 뜻을 같이 할 수 있을 때 닫혀진 문이 열렸어요. 그 열려진 문을 통해서 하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의 힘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너희는 나를 보고 묻는구나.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더 복이 있다 그랬어요. 바로 저는 저를 두고 하신 말씀을 믿습니다. 보지 않고 믿는 더 복이 있다. 끝까지 의심하는 도마에게 십자가의 흔적을 보여주시면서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이 있다. 그때 도마는 주님에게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하고 고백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그들에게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랬어요. 바로 이 말씀은요, 제자들을 진정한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게 하셔서 그들에게 당신의 뜻을 위임하셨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성령을 받으라 하시면서 당신의 일을 위임하셨습니다. 성령 안에서 두려워 떨던 사람들이 새 힘을 얻어가지고 예수님의 부활이 자신들의 부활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부활의 증인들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께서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신 기도가 바로 자신들의 기도가 되었습니다. 아버지, 나의 뜻이 아닙니다. 아버지, 우리의 뜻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피땀으로 기도하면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 그들의 삶의 목적이 되었고 보람이 되었고, 그들은 이 거룩한 소명과 사명 속에서 그들의 마음과 뜻이 하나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 부활은요, 그들이 죽기 전에 죽으면서 새로 얻은 은혜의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 스스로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주님 안에서 하나님을 대하여는 산자로 스스로 여기면서 죽으나 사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그들의 삶의 분명한 목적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내게 은과 금은 없지만은, 그랬어요. 내게 있어 뭐가 있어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서로를 바라볼 수 있었고, 서로를 받아줄 수 있었고, 아픈 사람을 일으켜줄 수 있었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 자신들을 심판하는 사람들에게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고 하면서 나는 이 일의 증인들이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삶을 준비하면서 제가 잊을 수 없는 일이 더 그, 그 얼마 전에 생겼습니다. 제가 병원에서 의사로부터 연락을 받았는데요. 삼십 대 후반 한 여인이 말기암으로 진단을 받았는데 귀여운 딸이셨어요. 의사가 저한테 전화 오셔가지고 좀 이런 상황에서 있으니까 한번 차, 그래서 찾아보라, 좀 방문해 주면 좋겠다. 제가 환자의 그 방문, 그 병실로 가면서 많이 생각했습니다. 과연 내가 그 여인의 아픔을 얼마나 정말 이해할까? 이해 못합니다. 아픔은 아픈 사람만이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아픔을 정말 이해도 못하면서 내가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 내가 무슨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이때 저를 새롭게 깨우쳐주는 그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복도를 걷고 있는데요. 지금 너를 이렇게 걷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복도가 다시 이렇게 다리, 다시 달리 보이더라고요. 너를 지금 이렇게 걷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 지금 이 순간을 허락하시고 이렇게 살게 해주시는 분이 누구냐는 거예요.
저는 정말 하나님께, 하나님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지 않으시면 이렇게 걸을 수 없다는 사실, 그리고 이 순간을 허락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하나님께 뜨거운 가슴으로 감사드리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을 일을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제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것이 저를 통해서 역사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제가 병실로 갔습니다. 사실 저는요, 지금 이 순간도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시면 이 순간을 허락받을 수 없는 저희들입니다. 바로 이 순간에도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한 마음으로 정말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전 축복합니다. 저는 환자분의 방으로 갔습니다. 가족이 함께 계셨어요. <clears throat> 저는 그들에게 저를 소개해드리고 다른 말이 아니라 제가 복도를 걸어오면서 있었던 일들을 그대로 얘기해 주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제가 깊이 깨닫는 것은 지금 우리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만나게 하는 것도 이 순간을 허락하시고 또 만나게 하신 분이 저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내가 원하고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이, 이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뭘 원하시는지 한번 찾아볼 수 있기를 저는 바랍니다. 그랬어요. 그때 <clears throat> 그 환자분이 손을 모으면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시는 것이 전 가슴에 눈물이 납니다. 하나님, 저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세요. 저의 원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을 살 수 있도록 기회를 주세요. 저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옵소서. 이제 저는 얼마나 오래 사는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다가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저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랬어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정말 같이 울었습니다. 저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세요. 하늘의 문을 열어주세요. 주님의 길을 열어주세요. 열려진 마음으로 그 세계를 새롭게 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제 그는 얼마나 오래 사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살았는지 그 삶의 길을 찾은 것이죠. 새로운 삶의 길이 열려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왜 살아야 할지 삶의 이유와 목적이 분명해진 것이죠. 허락받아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저는 그와 함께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저는 이런 말씀입니다. 당신의 분명한 삶의 이유와 목적이 당신으로 하여금 새 힘으로 포기하지 않고 싸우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기회를 저를 위해서가 아니라 저를 위해서 독생자까지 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과 영광의 증인으로 살 수 있도록 기회를 주세요. 바로 이 기도는 환자뿐 아니라 부활절 세 번째 주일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과 저에게, 오늘 이 산라파엘 교회에게 필요한 기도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저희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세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순간까지 부활의 주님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계셔서 이렇게 저희들을 이 산라파엘 교회의 한 식구로 불러주신 것을 믿습니다. 저희들에게 다시 한번 새로운 기회를 주셔서 영의 눈을 뜨게 해주시고 마음의 눈을 뜨게 해주시고 삶의 길을 밝히셔서 하나님이 왜 부르셨는지 그 부르심에 응답하면서 우리의 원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으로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부활의 삶이, 부활신앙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부활신앙으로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하나님과 함께 마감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도 이제는 뜨거운 가슴으로 서로를 가슴에 품으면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서로를 위해서 주님의 그 놀라우신 그 사, 주신 사명을 함께 이어가는 이 산라파엘의 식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